안녕하세요. 제1라디오입니다. 제목 저희반에 여우년이 있어요. 저는 진짜 평범한 학생이었어요. 애완동물도 기르고 있었죠. 그런데 어느 날 전학생이 왔어요. 근데 그 애가 제 평화를 깼어요. 그건 여우년이었어요. 막 남자애들 앞에선 착한 척 약한 척 다 하는 여우년이었어요. 근데 여자애들과 있으면 대답은 응, 어, 맘대로, 응, 응, 오키 이런 식이었습니다. 이걸 어쩌죠? 응, 사연 잘 들었어. 그 여우년한테 아주 따끔하게 말하면 좋을 것 같아. 그 여우년이 여우짓을 못하게. 예시, 너 여우짓 좀 하지마. 너 애교 극혐이야. 애교 좀 하지 마렴. 여러분들도 응원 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적어주세요. 그럼 뚠뚜 라디오 끝낼게요. 안녕. 구조하란 하세요.